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행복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22년 내년에 바뀌는 주거급여 변경사항에 대하여 준비했습니다. 주거급여는 기초생활보장제도 중 하나로 전세, 월세, 자기집인 분들도 형편이 어려워 수급요건에 해당이 되면 월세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 내년부터는 좀 부족하지만 주거급여로 받을 수 있는 월세와 그 대상도 확대가 되고요. 청년분리 독립제도 시행으로 부모로부터 독립한 청년들도 주거급여를 부모와 함께 중복으로 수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기초연금을 받는 분들도 자격 요건이 되면 중복으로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첫째, 청년 분리 독립제도 내용을 간단히 알아보고요. 둘째, 2022년 바뀌는 주거급여 자격 요건인 소득인정액과 가구별 선정기준 금액을 알아볼 거고요. 셋째, 내년에 달라지는 주거급여 지원 금액. 넷째, 내년에 실제로 내가 주거급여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생계급여 대상자, 주거급여 대상자를 예를 들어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요. 다섯째, 주거급여 신청 방법, 준비할 사항, 지급 방법 및 지급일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섯째, 마지막으로 주거급여 대상자가 주거급여 외에 받을 수 있는 다른 복지정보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2022년 내년에 기준 중위소득이 4인 가구 기준으로 5.02% 인상되고 기초생활급여별 자격 기준이 완화된 내용과 생계급여 수급비 인상, 수급 대상 등이 대폭 확대될 전망이라는 내용을 저번 영상에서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하여 전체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거급여에 대해서 자세하고 확실하게 알아볼 건데요. 먼저 기초연금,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도 자격 요건만 갖추면 주거급여를 중복으로 수급 가능하다고 했고요. 청년 분리독립 주거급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 기존에는 30세 미만 미혼 자녀는 부모와 따로 살고 있어도 같이 산다고 보았기 때문에 주거급여를 따로 받을 수 없었는데, 내년부터는 청년 분리독립이 인정되어서 자녀가 대학 진학 등으로 시군을 달리하여 부모와 따로 주민등록한 가구의 경우에는 부모가 주거급여 대상자라면 자녀와 분리하여 주거급여를 중복으로 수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천의 3인 가구이면서 부모가 주거급여 대상자였는데 부모는 그대로 인천에 계시고 아들이 대학 진학 등으로 서울로 주민등록한 경우는 기존에는 인천 3인 가구의 주거급여 33만 8천원만 받았다면 내년에는 부모 인천 2인 가구 28만 3천원에다가 자녀 서울 1인 가구 32만 7천원을 중복으로 수급하여서 이 경우는 기존보다 약 27만 2천원을 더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 부모는 주거급여 대상자가 아니고요. 30세 미만의 미혼 자녀만 분리 독립하여서 소득 재산 요건이 충족되어 주거급여 대상자가 되었다면 아직까지는 30세 미만의 자녀만 따로 주거급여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단 30세 미만의 미혼 자녀라도 중위소득 50% 이상으로 경제적으로 독립한 경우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둘째, 월세 등을 매월 지원받을 수 있는 주거급여 자격요건인 소득인정액을 알아볼게요. 올해 현재 소득인정액은 선정기준 중위소득 45% 이하인데 내년에는요, 선정기준 중위소득 46% 이하로 조금이지만 완화되어 그 대상자가 좀 더 늘어납니다. 또한 소득인정액 금액도 증가되고 지급하는 월세도 인상이 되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4급지 군단위에 지급하는 월세 인상 부분이 아주 미미한 수준입니다. 그럼 올해 대비 2022년 내년에 가구별 주거급여 선정기준 금액이 얼마나 인상되었는지 먼저 알아볼게요. 1인 가구는 올해 현재 82만 3천원에서 내년에는 89만 5천원으로 정확히 7만 2,090원 인상되었고요. 2인 가구는 올해 139만원에서 150만원으로 11만원 정도 인상되고 3인 가구는 179만 3천원에서 193만원으로 13만 7천원 정도 인상됩니다. 4인 가구는 현재 219만 4천원에서 내년인 2022년에는 235만 6천원으로 16만 1천원이 인상되었습니다. 나머지는 화면의 표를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가구별 주거급여 선정 기준이 인상되었기 때문에 그 대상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래서 올해 조금 아쉽게 탈락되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꼭 신청해 보시기 바라고요. 만약 탈락되더라도 너무 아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선정 기준액 등에서 요건이 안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2022년 주거급여로 매월 받을 수 있는 달라지는 기준임대료 월세 금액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 주거급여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를 예를 들어서 조금 세밀하게 알려드릴게요. 주거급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절대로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거급여로 받을 수 있는 기준 임대료와 실제 받을 수 있는 월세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설명이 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자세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잘 아셨죠? 자, 준비되셨나요? 주거급여는 가구원 수와 지역, 다른 말로 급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먼저 광역시 등 1급지의 임차가구 기준 임대료는 1인 가구는 현재 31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내년에는 최대 32만 7천원, 연간으로는 최대 392만 4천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 2인 가구는 34만 8천원에서 내년에는 36만 7천원, 3인 가구는 41만 4천원에서 43만 7천원으로 인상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4인 가구는 현재 48만원에서 내년에는 50만 6천원, 5인 가구는 내년에 매월 최대 52만 4천원까지 연간으로 628만원까지 인상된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인천 2급지는 1인 가구 23만 9천원에서 25만 3천원으로 인상되었고요. 2인 가구는 26만 8천원에서 28만 3천원, 3인 가구는 32만원에서 33만 8천원, 4인 가구는 37만 1천원에서 39만 1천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광역시, 세종시, 수도권의 특례시인 상급지는 1인 가구 19만 2천원에서 20만 1천원으로 인상, 2인 가구 21만 2천원에서 22만 4천원, 3인 가구는 25만 4천원에서 26만 8천원, 4인 가구는 29만 4천원에서 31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지역인 4급지의 경우는 1, 2인 가구는 올해와 그대로이고요. 그 외 가구도 1,000원 정도 아주 조금 인상되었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주거급여로 실제 받을 수 있는 월 금액을 알아볼 건데요. 길게 하면 따분해지니까 다음 영상에서 2부로 이어가겠습니다. 2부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